여러분 옆에 있는 남자는 착한 남자인가요? 나쁜 남자는 아닐까요? 나쁜 남자의 패턴을 미리 감지하기 위해 또는 참고 살아왔지만 이제라도 진단하기 위해 여성들이 일상 속에서 나쁜 남자임을 간파할 수 있는 관찰 포인트는 무엇이 있을까요? 마인드닥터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닥터입니다. 나쁜 남자는 흔히 겉으로는 매력적이고 세련된 모습을 보이지만 관계 안에서는 상대방의 감정이나 경계를 무시하거나 조종하려는 성향을 보입니다. 정신과 의사의 시선으로 볼 때 이런 사람들은 종종 반사회적 성향, 소시오패시, 자기애적 성격, 감정조절 문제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성이 일상에서 나쁜 남자의 패턴을 감지하기 위한 질문과 관찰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건 일종의 심리적 레이더라고 볼 수 있죠. 첫 번째 포인트, 그는 타인의 경계를 존중하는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죠. 내가 싫다고 했을 때 그가 어떻게 반응했더라? 자신이 불편하다고 말했을 때 그의 반응이 이해와 존중이었는지 아니면 회피, 무시, 조롱이었는지, 그냥 농담이잖아 라며 가볍게 넘기지는 않았는지. 두 번째 포인트, 그는 자신의 과거 관계에 대하여 어떻게 이야기해왔나요? 그가 전 여자친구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말했죠? 또 밖에서는 아내에 대하여, 당신에 대하여 어떻게 표현을 하던가요? 모든 전 연인이 여인이 문제 있었다거나 보통이 아니었다, 미쳤다 하시는 식의 이런 말들은 그 자신의 이별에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자신은 항상 피해자였다는 이야기만 반복하나요? 자기애적 성향을 의심해 봐야겠죠. 세 번째 포인트, 그는 나의 감정에 귀 기울이는가 아니면 조종하려 드는가? 스스로에게 질문은 내가 감정을 표현했을 때 그가 그것을 무효화하거나 돌려 세우지는 않았는지, 그건 내가 예민해서 그래, 다 너를 위해서야 같은 말을 해서 감정을 표현했을 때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지는 않았는지요. 네 번째 포인트, 그는 지나치게 빠르게 또 친밀감을 구축하려 들지는 않았나요?
그의 속도에 당신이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었는지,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운명이니 또는 평생 함께하자와 같은 말을 반복해서 빨리 마음을 열게 만들고 진정성을 보이는 것보다는 그걸 이용하려는 흔적은 없었는지 물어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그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그는 약자나 서비스 직종 종사자를 어떻게 대하는지 데이트 시간에 가만히 관찰을 해보는 겁니다. 강자에는 굽신거리다가 약자에게 갑자기 태도가 바뀌거나 우월감을 드러내는 남자는 문제적 남자이죠. 또한 상대를 등급을 매기는 심리가 보이거나 이용 가능성으로 판단하려는 성향이 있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당신도 곧 만만해지면 그가 이렇게 취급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러한 질문과 관찰은 연애 초기에 특히 유용하고요. 감정에 취해 판단력이 흐려지기 전에 이러한 내면의 심리적 레이더를 작동해서 평생 후회할 일을 피하기 바랍니다. 또한 같이 살아온 남자가 이렇다면 당신의 남은 삶의 평온을 위하여 계속 상처받지 않기 위한 방법을 고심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인드닥터였습니다.
이 영상을 지인들과 공유해주세요. 마인드닥터는 마음의 치유와 평온을 돕습니다.